성북구 프리한 뉴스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뜨거운 열정과 에너지, 화합의 퍼포먼스가 성북천 분수마루에서 구월 십칠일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라틴 국가 열한 개국 대사관과 함께 진행되며 개막 축하 행사, 라틴 전통 음식 및 라틴 댄스 배우기 등 남미의 모든 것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코로나로 침체되어 있던 우리 모두에게 라틴 국가의 화려하고 열정적인 문화를 몸으로 느껴보는 좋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성북의 다양한 역사문화유산을 한눈에 성북 지붕 없는 박물관 책자가 발간됐습니다. 성북구는 성북의 문화유산을 체계적으로 조사 정리하여 성북 지붕 없는 박물관을 발간했는데요. 책의 일부에서는 성북의 문화유산 답사기, 이 부는 이백 개가 넘는 성북의 문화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 책자는 성북구청 홈페이지에서 파일 형태로 누구나 쉽게 내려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성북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프리한 뉴스였습니다.